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오늘은 자소서를 진짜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는데 맨날 떨어진대요. 제가 컨설턴트 하면서 보기에는 아, 좀 잘 안 읽히는데 이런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계속 떨어진다면 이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설명해 주시고, 주시고 싶은 주제가 있다고 해서 어떤 주제일까요?
아, 근데 일단 우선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실 수 있어가지고 제가 가볍게 하나 말씀드리는 게, 사실 자기소개서가 잘못인 경우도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그런데 사실 아시다시피 서류 합격률이라는 건 제일 크게 좌우하는 게 시장 상황, 직무 어떻게 정했냐, 그 다음에 그 본인의 스펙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글을 보셨을 때 자기소개서 많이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는 깔고, 그 다음에 원래 많이 떨어진다는 것도 깔고 그렇게 생각하시고 시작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자기소개서를 순수하게 못 쓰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다뤄볼 거예요. 이거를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여러 개가 있다는 거를 좀 말씀드릴 건데, 저는 일단 첫 번째 거는 제가 좀 말씀을 한번 드리고 넘어갈 건데, 여러분들 일단 저는요, 거짓말이 섞인 게 들키는 자기소개서를 제일 위험하다고 보거든요.
어,
근데 그런 부분이 보통 어디에서 좀 이렇게 발생이 되냐면은, 우리 무언가를 했을 때, 시작했을 때 어떤 것 때문에 시작했다 이런 거를 여러분이 많이 후킹을 잡으려고 되게 멋있게 쓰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예, 예를 들면은 내가 그냥 아는 사람이랑 같이 엉겹결에 어어 이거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하다가 일이 커져가지고 사업하게 된 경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맞아요.
그렇게 엉겹결에 쓴다고 하면은 없어 보이니까 갑자기 무슨 쓰리씨 분석이니 뭐니 하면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되게 막 거창하게 생각하면서 사업을 시작한 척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거든요.
음.
근데 이런 식의 글들은 사실 우리들이 봤을 때, 그러니까 뭐 저 같은 컨설턴트라든지 아니면 인사팀이 봤을 때 너무 억지스럽다거나 아니면은 얘 왜 이렇게 되면 뭐 사업하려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오해도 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너무 거짓말이 티가 나서 이런 분들이 보통 많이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요즘 좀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 대부분들 스펙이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뭐 중고 신입이 분들, 뭐 하다못해 인턴이라도 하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 회사에서 자기가 한 일들을 자기만 알아듣게끔 쓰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지는 것 같다. 그러니까 자소서를 보면 나는 이해할 수 있어. 내가 썼으니까. 근데 남한테 보여주면 아무도 이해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현상들이 왜 발생하고 그런 분들을 어떻게 고치면 좋을까요?
예, 그런 분들이 좀 여러, 부-, 뭐 여러 부분에 이제 나오는데, 제일 대표적인 케이스는 일단 이공계에서 학과에서만 쓰는 어려운 단어, 그 다음에 석사했을 때 자기네 그 연구실에서만 쓰는 어려운 단어들, 그 다음에 특히 분석기 같은 것도 좀 더 어렵게 이런 식으로 특정 용어들을 잘못 쓰시는 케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내가 인턴 간 데나 그런 회사에서 썼던 용어들이 좀 특이한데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쓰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 저도 지금 컨설팅을 하다 보면은 저조차도 읽다가 이게 무슨 말이야 하면서 물어볼 때가 있으면은 이건 인사팀 같은 경우에 거기서 후킹이 중단되면서 떠나가 버려요. 이거를 저처럼 앞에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물어보면서 알아보려는 게 아니라 안 읽힌다 싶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그냥 아 뭐야 얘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막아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어려운 단어 쓰지 않도록 좀 조심을 좀 하시고, 이거는 사실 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면접에서도 똑같은 건데 어려운 단어 쓰지 말고 어떤 사람이 들었을 때도 충분히 알만한 단어와 문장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좀 자기소개서를 쓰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이거 같은 경우에 많은 첨삭을 받으면 좋은데 여러분이 회사 다니시는 분한테 첨삭을 받아보고 친구들이죠. 그 다음에 친구들한테도 받아보고 그 다음에 엄마 아빠한테도 받아보면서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단어나 이런 거 쓰는 수준 자체가 평이하거나 좀 낮은 사람들도 이해할 정도 레벨로 쓰시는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는.
어...
예.
아, 근데 이제 쓰다 보면 욕심이 생겨서 나의 비장의 무기들 있잖아요. 나의 필살기들을 꼭 뭔가 화려하게 쓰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그냥 엑셀 작업 단순히 한 것도 어, 내가 피벗 테이블을 돌려서 데이터 분석, 뭐 통계학 분석을 어떻게 했고 막 이렇게 막 과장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아. 네.
알고 보니 이미 누가 해놨던 그런 뭐 수식들에다가 로우 데이터를 붙이는 수준의 업무들이었는데 이렇게 포장을 해도 괜찮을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음. 음. 아. 저는 이제 사실 제 컨설팅에서 특히 그런 걸 좀 경계하는데, 이제 여러분들 혹시 회사를 해보신 분이나 인턴 하신 분들 혹은 꼭 그런 걸 아니더라도 뭔가 비슷한 그런 뭐 동아리나 학교 활동 같은 거 해보신 분들은 이해하실 건데, 여러분이 만약에 한 주에 주간 보고를 작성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 주에 했던 거. 그런데 그게 너무 여러분이 열심히 하셔가지고 막 그 주에 막 침 흘리면서 일을 했어. 너무 힘들었어. 그랬을 때는요, 여러분 그냥 진짜 주간 보고 단촐 단촐하게 쓰더라도 나중에 봤을 때 그 주 찢었다고 자기가 느끼거든요. 아, 이번 주 찢었어. 진짜 이 주 진짜 열심히 했지 이렇게 느끼는데, 예를 들면은 무두절이었어. 위에 실장님도 없고 팀장님도 없어가지고 나는 인턴을 할 때 그 주는 놀았어. 뭐 시키는 일도 없고 해서 놀았어. 그랬을 때 그 주 주간 보고 쓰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글이 굉장히 화려하고 현학적이고 막 붙는 게 막 단어가 달라지거든요. <laughs> 그런 경험 분명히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거 나중에 여러분이 어느 순간에 보더라도 딱 보자마자 알아요. 나 이때 놀았네. 이거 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단순한 거를 인사팀이 모를까요? 왜냐면 여러분이 나중에 보더라도 나 놀았네를 알잖아요. 그 단어 쓴 거 보면 인사팀은 그런 거를 되게 많이 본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말이 중첩되고 바뀌고 화려하고 하는 순간 본질만 딱 보면은 뭐야 얘 아무것도 안 했네. 뭐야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일들이 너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게 자기소개서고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요, 여러분 항상 글을 쓸 때 본질이 뭔지를 딱 잡고 그 본질을 화려하게 쓰실 필요 없고요. 그 본질 외에 내가 말하고 싶은 역량이나 성격만 제대로 방향 잡아가지고 쭉 내려가시는 방식으로 쓰셔야지 이상한 글들이 안 끼어들면서 이상한 단어도 안 끼어들면서 되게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그 부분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말씀 주신 게 진짜 공감 가는 게 인사팀 입장에서는 몇천 개의 자소서를 읽다 보니까 본질이 안 들어가져 있고 화려하기만 하면 정말 읽기 싫은 자소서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화려한 척 하려고 하다가 살이 더 붙어서 본질을 잃게 된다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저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다른 컨설턴트들 뭐 유튜브들 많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꼭 하시는 그 실수가 하나 있는데, 그 소제목에다가 퍼센트 쓰기, 소제목에다가 일 점 오 배 상승 이런 식으로 정량적인 거 집어넣으시는 걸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하거나 인턴 하거나 했을 때 여러분이 예를 들면은 어디, 언제부터 언제까지 매출 일 점 이 배 상승 이랬을 때 여러분이 거기에 기여한 게 몇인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여름에서 겨울로 바뀌었거나 아니면 겨울에서 여름으로 바뀌었거나 신제품 나왔거나 이런 식의 것들이지, 여러분들이 그 일 점 이 배에 기여한 게 거의 없다는 걸 스스로 알면서 거짓말 치고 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이런 책 같은 데서 보는 정량적이라는 단어에 너무 현혹돼가지고 있지도 않은 숫자 만들면서 그거를 자기소개서 상단에 배치하거나 제목에 배치하는 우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거는요, 현직자가 보자마자 바로 에이 구라네 라고 느끼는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만족도 조사 팔십오 퍼센트 상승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진짜 공감 가고 소제목에 요즘 다 숫자 붙인대요. 그래서 인사팀 입장에서도 아, 그렇게 크게 후킹될 만한, 크게 눈에 띄지 않는 자소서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자소서를 본질에 맞춰서 담백하게 쓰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진솔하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